할렐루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7월 넷째 주 조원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희원아,
주연아.
이번 여름 성경학교 진짜 재밌지?
맞아. 이번 여름 성경학교 진짜 재밌고 즐겁게 보내고 있어.
오늘 남은 프로그램은 뭐지?
오늘은 종강 예배를 드리고 월드컵 수영장에 12시 30분에 출발을 해서 오후 5시까지 다녀올 거야.
그래, 우리 남은 시간 잘 보내자.
응, 그래. 2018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가 20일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용기 level up Heroes라는 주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경학교의 성공을 위해 목적 헌금과 식사 대접과 간식 등으로 후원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교회 학교의 부흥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꿈 학생부 언니 오빠들도 곧 있으면 수련회를 가지?
맞아. 2018 예꿈 학생부 여름 수련회를 8월 2일부터 4일까지 제부감리교회에서 빛이 있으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회비는 25,000원이며 강사는 박윤호 목사님이 해주십니다.
학생부 수련회를 통해 큰 은혜와 부흥이 있도록 성도 여러분들의 후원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주연아, 너는 우리 교회 성경 읽기 같이 하고 있어?
글쎄, 너는 읽고 있어?
조금? 정규인 성경 읽기 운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경 읽기표와 선교회별 단체 카톡방을 활용하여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조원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며
예배에 올 때에도 성경을 지참하여 정성을 다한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내는 주일 점심 식사비는 불우이웃을 돕는 기금으로 쓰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식사를 하시는 만큼 내주시길 바라며
음식도 드시는 만큼만 가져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주의 주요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알파코스 리빌딩 컨퍼런스가 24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시흥 조은교회에서 있습니다. 알파코스 스태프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7월 기획위원회가 29일 주일 오후 3시 베델카페에서 있겠습니다.
다음 주의 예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주일 예배는 성령 강림 제10주 예배를 드리며
오후 예배는 예꿈 학생부 헌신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제단 장식은 김기천 한순봉 권사 부부가 해주셨으며
식당 봉사는 주공 3속, 교회 청소는 11여성교회가 수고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섬김과 기도가 필요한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온전한 회복을 위해 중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린이는 우리의 미래이며 새 시대의 희망입니다.
우리 Jowon교회의 미래를 책임질 교회 학교의 학생들이 은혜 받고 변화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Jowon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 음성 들려오네. 나와 함께 하시는 주, 작고 약한 나를 세우신 능력, 주님의 놀라운 사랑, 어두운 밤이 찾아와도 결코 결코 나는 두렵지 않아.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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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